자, 게임 시장 규모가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게임사들은 하루가 다르게 P2E 게임 출시를 앞다투고 있는데, 현재 대한민국 정부에서도 P2E와 메타버스 미래산업 선정으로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고요. 시장 규모 무려 500억 달러, 한화로 62조 규모의 직접 수혜를 받은 종목 엑시인피니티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자, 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 짧게 하락장 속에서도 수익 이렇게 내고 있는 모습 보여드릴 건데요. 현물장이 안 좋을 때는 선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전혀 어려운 점은 없고요. 아래 번호로 물려있는 종목명 또는 카톡방 보내주시면은 친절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단 엑시인피니티는 상장 초기 만원대 가격에서 20만원까지 상승하면서 단 7개월 만에 20배 가격이 뛰어 엄청나게 핫한 코인이 되었는데, 이때 당시 P2E와 NFT는 대세였고요. 관련 코인들은 모두 엄청난 상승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최근 6억 달러가량 해킹 사건이 발생이 되고 P2E의 인기도 점점점 식으면서 현재는 상장 초기와 비슷한 22,000원대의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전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현재 윤석열 정부, 즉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윤 정부에서 지난 5월 12일 국정과제 이행계획서에서 P2E와 메타버스를 미래산업으로 선정을 하고 국내 게임사 역시 해외 시장 진출을 노리고 있는데, 2025년 기준 예상 시장 규모는요 무려 500억 달러, 한화로 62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엑시인피니티는 메타버스와 staking 개념을 합쳐 랜드 staking이라는 새로운 staking 시스템을 개발을 하여 다시 한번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을 핫하게 거론되었던 위메이드, 위믹스죠. 위메이드의 CEO 역시 P2E는 시장 독점을 진행을 하겠다라고 말을 하며 대세 선정을 말씀을 하였는데, 6억 달러 해킹 사건이 발생을 하면서 그대로 주저앉아서 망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던 엑시인피니티는 현재 해킹 사건을 잘 마무리하고 P2E에서 그치지 않고 더 새로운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해 나가면서 이전의 영광보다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갈 준비를 거의 마친 상태입니다. 이렇게 정확한 정보만큼 발빠른 뜬 굉장히 중요한 거 알고 있을 텐데요. 현재 엑시인피니티는 다시 한번 상승 가도를 준비 중입니다. 이제는 놓치지 말고 꼭 잡아볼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기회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 발빠른 정보와 물려있는 종목 상담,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추천주를 먼저 받아보고 싶다면은 유튜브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방 또는 종목명을 보내주시면은요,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상담 및 체험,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금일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